그대는 금상의 주인공!
Well, if you're paying all your dues up, come on, baby, take your shoes off.
20만 구독자가 되면 200만원짜리 기프트카드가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We're going barefoot on the dance floor.
지금 구독하세요.
We're gonna show 'em what you're made of.
엔하 엔젤입니다. 오늘은 바로 특가 상품의 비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물론 이거를 아셨던 분도 있지만 이 특가 상품의 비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번 그 10분짜리 영상에도 있지만 좀 짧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 특가 상품 첫 번째 창렬입니다. 굉장히 특가가 안 좋아요. 일단은 그 56,900원짜리 이 가격이요, 13,000이 돼야 됩니다. 56,900원은 6,500 보석인데요. 두 배면 13,000 보석이 돼야 되는데 12,900 보석, 100 보석이 증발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계산이 됐냐고요? 여러분들 일단은 10만 골드는 4,500 보석이에요. 합치면 얼마? 그렇습니다. 8,000 보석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슈퍼 마법상자가 4,900 보석이지 않습니까? 더하면 12,900 보석. 날라간 거예요. 100보석이. 두 번째 전설 상자도 5,000 보석의 값어치를 해야 되는데 저게 2,750 보석이 전설 상자가 나와요. 그 계산은 어떻게 되냐면 22,726원이 원래 2,500 보석으로 팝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밑에 보시면은 두 배를 하면 5,000 보석이 돼야 되는데 45,000 골드가 얼마냐? 2,250 보석이에요. 그래서 2,750 보석짜리 전설상자를 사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하죠? 마지막은 자이언트. 와, 자이언트는 520 보석을 두 배 같이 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는 조금 애매해요. 만 골드가 500 보석인데 뭐 자이언트가 520보석이니까 뭐 20보석 조금 더 뭐 줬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뭐 자이언트를 누가 사겠습니까? 어쨌든 중요한 건 뭐다? 슈퍼 마법상자의 100보석이 날라갔다. 좋지도 않다. 슈퍼 마법상자의 가격 그대로를 갖다 놨다. 전설 상자가 2750보석이다. 말이 됩니까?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 금상 뽑아보도록 하고요. 축하드립니다, 밍밍님. 자, 제가 잔액 4,000원을 사용해서 뽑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마법상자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2017년 구독자 20만 명이 되면 200만원을 여러분들께 뿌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미니페카, 플라잉 머신, 엘리트 바바리안, 치유 마법, 얼음 마법. 좋습니다. 전설 상자, 아니 전설 카드 인페르노 드래곤 요즘은 괜찮아요. 2렙 축하드립니다. 요즘은 인페르노 드래곤이 진짜 가페르노 드래곤이 됐어요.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준비해놓으신 상자깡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요거 마법상자 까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엘리트 도전 구성하시면 좀 좋았는데 아쉽네요. 자, 폭탄병, 고블린 오두막, 아이스피릿, 머스킷병, 오! 마녀! 전설카드! 오, 대박사건! 암흑마녀까지! 축하드립니다. 골렘 높으시면 골렘 덱 하셔도 되겠는데요? 오늘 초 대박났네요. 전설 2개를 드렸습니다. 이야, 아 뭐야? 아, 두 번 안 하신 거구나. 그러면은 제가 해드릴 순 없으니까 두 번 마무리하시고 전설카드 꼭 얻으세요. 자, 이상 킹스컵 특가 상품의 비밀이었고요. 왜 안 좋은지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